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 고독사 실태조사에 의하면 이십일 년까지 오 년간 총 삼천삼백칠십팔 명의 고독사 사망자 중 오십에서 육십 대의 비율이 가장 높았으며 연평균 남성 십 퍼센트, 여성 오 퍼센트의 증가율을 보이고 있고 성 비율은 남성이 여성에 비해 네 배 이상 많다고 한다. 하. 사회적 고독. 가족, 친구, 이웃 등과의 교류 감소로 인한 사회적 고립. 프. 건강 문제. 만성질환, 기능적 감소, 우울증 등 신체적 정신적인 건강 문제에 의한 고립. 셋. 가족 구성의 변화. 현대 사회의 변화로 인해 가족 구성원 간의 관계가 이전과 달라지고 자녀들이 독립하여 새로운 가족을 이루는 가족의 분할에 의한 고립. 넷. 디지털 사회의 발전. 디지털 사회의 발전으로 인해 사회적 활동의 범위가 미디어를 통하여 관계를 형성하는 추세로 전환, 시대적 발전을 따라가지 못함에 따른 고립. 다섯. 경제적 문제. 은퇴를 걱정하는 이유는 경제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 그동안 열심히 일해서 가족과 자녀에게 모두 퍼주었거나 노후에 대한 대책이 없어서 생기는 경제적 빈곤에 따른 고립. 당신의 육십 대 안녕하십니까? 어떻게 준비하고 계십니까?